자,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맞지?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그랬어.
네.
0부터 2까지 적분값의 최소값이고, 그지? 아무튼 요렇게 주고 요거 보자, 나.
네.
미분한 녀석이 뭐지? 증가함수라는 소리지.
네.
됐어?
네.
그때 아무튼 이 기울기가 계속 커진다는 소리야, 알겠니? 증가함수가 아니라 기울기가 계속 커진다는 소리야.
네. 음.
맞지?
네.
만약에 지금 요렇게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아마 증가를 하더라도 이렇게 증가하면 어떻게 돼? 여기 기울기는 어떻게 돼?
감소.
기울기가 가면 갈수록
줄어들.
줄어드는 게 보이지. 이 기울기보다 이 기울기가, 그지?
네.
더 작아지잖아.
네. 네.
대신에 만약에 이렇게 가면 어떻게 돼?
증가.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랑 보면 계속 커지지.
네.
여기 같아도 되지, 그지?
네.
직선은 어떻게 돼? 항상 같으니까 요거 아니면 직선 아니면 요렇게 아래로 볼록 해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네.
얘는 이해되지?
네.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걸 일단 적분하자. f-x는 2x 플러스 c 이렇게 오지, 그지?
2x. 네.
근데 f-0이 얼마야?
1.
0부터 1까지다, 그지?
네.
요게 0 넣으면 1 나오니까 c가 0이지, 그지?
네.
됐어?
네.
또 한 번 더 미분해 봅시다.
적분.
아, 적분해 봅시다. f-x는 또 2x 플러스 c 이렇게 나와야 되지.
2. 네.
근데 얘가 또 1이니까 요게 2x네.
0. 네.
뭐가?
0에서 1.
0과 1 사이의 fx는, 자, 여기서 요렇게 오고 요렇게 왔어요. 0이고 요게 1이지.
네.
그러면 2x 그래프는 어떻게 되지? 여기 1을 지나고, 그지?
네.
2.7쯤 되니까 2쯤 될 거란 말이야. 얘가 이렇게 갔다고, 이렇게.
네.
돼?
네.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얘가?
2.
미분한 식에다가 여기다가 1 넣으면 여기서 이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가서 이 녀석 기울기가 2가 나와요. 그죠?
네.
돼? 아까처럼 얘가 어떻게? 요 직선 따라가든지 아니면 얘가 이렇게 와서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네. 네.
근데 문제에서는 0부터 2까지 최소값이지.
네.
지금 위로 만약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그지? 우리는 요 넓이거든. 요 넓이, 둘러싸인 요 넓이.
네.
초록색이 더 작은 게 보이지, 그지?
네.
그래서 이제 정답은 요렇게 와서 요 직선, 곡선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따라왔어요?
네.
자, 요거. 그럼 얘가 지금 2인 거 알지?
네.
얘가 1 갔을 때 기울기가 2로 갔으니까 요 길이도 2가 되겠지.
네.
요 길이도 2 맞지?
네.
요렇게.
네.
요거는 이제 요 넓이는 사다리꼴이지.
네.
2분의 1 곱하기 요 길이 1부터 2까지 1 곱하기 2 더하기 2, 2 이렇게 되지.
네. 네.
아랫변 더하기 윗변. 그럼 얘는 2분의 3, 2 이렇게 되겠지.
네. 네.
얘는 이제 y는 2x지, 그지?
네.
얘를 0부터 1까지 2x 이거를 적분해라는 소리 아니야.
네.
그러면 얘는 2x에다가 얼마?
0,
1, 0. 그러니까 2 빼기 1이지.
네.
요거 두 개 더해주니까
2분의
2분의 5, 2 빼기 1 이렇게 되지. 그래서 요게 정답이에요.
네.
그죠?